바이블 칼리지 오늘 또 수료식을 하게 돼서 참 기쁩니다. 아, 우리가 삼 년 동안 계속적으로 수강하시고 훈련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영성과 리더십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를 꼽으라면 대부분의 사람은 다 모세를 꼽게 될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일을 했고 가장 의미 있는 일을 했고 또 가장 큰 일을 감당한 자가 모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모세는 예수님의 전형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멸망하는 이 세상에 죄악된 세상에 있는 애굽과도 같은 이 세상의 성도들을 하늘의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일을 우리 예수님이 하셨는데 그 전형으로 거의 비슷한 일을 하신 분이 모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오랜 세월을 들였어요. 굉장히 하나님이 공들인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세는 대기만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궁중에서 사십 년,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또 주님의 일을 위해서 사십 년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세를 모세되게 한 그의 영성과 리더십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좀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예요. 모세의 지도력 가운데 가장 큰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권위를 친히 세워주셨어요. 왜냐하면 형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에게 대들었죠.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방 사람 구스 여인을 얻었다고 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같이 합세해서 모세를 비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랑만 얘기했냐? 모세 당신과만 얘기했냐? 우리와도 얘기했다. 그래서 어, 자기의 위치를 그 영도자 모세까지 올린 거예요. 너 혼자 이렇게 어? 네가 좌지우지 다 그러지 마라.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어, 이런 다툼이 있을 때 어, 뭐 어떻게 이걸 해결하겠습니까? 이게 참 쉽지 않은 거죠. 모세가 뭐 말한다고 듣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개입을 했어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내가 이상으로 그를 알리기도 한다. 꿈으로도 말한다. 그러나 모세는 다르다. 모세는 내가 직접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했다. 그리고 나의 형상을 본 자다. 근데 감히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서 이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모세는 같은 선지자라도 급이 달랐고, 보통 이 선지자는 꿈이나 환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모세는 직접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달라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이 친히 손들어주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엘리야가 만약에 바알과 아세라와 싸울 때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웠는데 불이 내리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이렇게 힘들고 망신살이 뻗쳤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친히 불을 내리셔서 엘리야가 하나님이 택한 종임을, 또 엘리야와 하나님께서 함께함을 온천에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손들어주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비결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마음에 깊이 파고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평소 때 우리가 친해놔야 되겠어요. 여러분, 일 년에 한두 번 찾아오는 사람과 매일 그렇게 대화를 나누는 사람과 어떻게 똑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왕이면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 누구의 편을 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그 근본은 기도예요. 그래서 모세처럼 이 기도 많이 한 사람 드물 거예요. 눈을 뜨면서 잘 때까지 기도를 했고 매 순간 하나님께 뜻을 물었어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간 금식하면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독대를 했어요. 일 대일로. 그리고 하나님의 엄위와 영광을 친히 체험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인가 하면 모세와 이 대화하는 것을 마치 친구와 말하는 것 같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시로 하나님과 기도하고 대화했던 자가 모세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선진들은 한결같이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한 사람입니다. 기도에 힘썼어요. 여러분, 에녹을 보게 되면 삼백 년이나 하나님과 동행을 했어요. 뭐 삼 일이나 삼 개월 정도면 뭐 삼 년이면 모르겠는데 삼백 년이나 변하지 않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햇볕이 뜨거나 비가 오거나 몸이 건강하나 아프나 변함이 없어요. 일이 잘 풀리거나 안 풀리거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에녹을 그냥 놔두지 않고 데려갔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까운 자는 그냥 놔두지 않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형통해 내주고 비가 오면 우산으로 받쳐주고 눈이 오면 외투로 감싸주십니다. 저는 이 자리에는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참된 성공은 돈 많이 번 게 절대 아니에요. 땅 많이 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천국 갈 때 이 세상의 진정한 성공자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 오래 한 사람이 최고 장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거 욕심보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 은혜의 자리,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고 늘 하나님과 더 깊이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인정해 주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온유한 지도자. 오늘 일 절을 다시 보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더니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그랬어요. 이 구스라는 건 히브리어 쿠스인데 에디오피아 사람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집트 사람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피부가 이제 검은 함족이에요. 어떤 사람은 요게벳과 동일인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지만 아마 다시 결혼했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론과 미리암이 비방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모세가 이방인과 혼인한다는 게 유대의 선민의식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혼자 네가 왜 뭔데 중보자적 위치를 혼자 독점하느냐, 이게 문제고, 또 하나는 이방인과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다는 그런 생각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과 이방인과의 결혼 자체를 금지한 게 아니고 금지 조항이 있지만 그거는 구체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너무나 타락해서 그들과 영적 순수를 위해서 결혼하지 말라는 것이지 모든 이방인을 다 거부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비방 사건의 주동자는 미리암이에요. 그녀의 이름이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미리암과 아론이 같이 했는데 왜 미리암이 주동일까? 먼저는 미리암의 이름이 먼저 나와요. 아론과 미리암이 아니고 미리암과 아론 이렇게 나오죠. 그 결정적인 거는 비방하다라는 히브리어가 여성용어로 돼 있어요. 그거는 비방하다의 주어가 여성이라는 걸 의미해요. 만약에 이 둘을 주어로 생각을 했다면 복수형을 썼을 거예요. 그리고 비방의 근거가 여성에 관련된 이고 신분이 낮은 이방인과의 결혼 문제라는 게 또 이유로 들 수가 있습니다. 더 결정적인 것은 이 악에 대한 처벌로 미리암과 아론을 같이 벌하지 않고 미리암만 벌했어요. 만약에 이 아론과 똑같은 위치라면 아론도 응분의 처벌을 받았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아론은 어떤 일에 앞장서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근데 이 절을 봤더니 이렇게 말을 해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였느냐, 우리와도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요. 그래서 이 비방의 원인이 단순히 혼인 때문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수단이고, 진짜 원인은 왜 너 혼자 그렇게 독단적으로 어 이렇게 우리가 우리도 꿀릴 게 없는데 너랑 네가 뭔데 혼자 그렇게 어 뭐 감나라 배나라 네가 모든 것을 다 주관하느냐, 이 주도권에 대한 그것이 진짜적인 이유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약간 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미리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여선지자예요. 그 자기도 그런 권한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참여도 하고, 또 출애굽기 이 장 일 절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미리암이 직접 듣기도 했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세와 아, 다를, 다를 바가 없다. 내가 모세와 꿀릴 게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 전체를 복수형으로 인도한 게 아니고 모세 하나를 중심으로 인도를 했어요. 그래서 모세와 명령하고 모세에게 지시하면 모세가 온 백성에게 전하는 그런 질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미리암은 그 자리까지는 아니에요. 수많은 지도자가 그 밑에 있지만은 다 모세의 휘하에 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인데 이 질서를 허물어뜨릴 때 하나님이 굉장히 분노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발견합니다. 중요한 거는 모세가 이들을 대하는 태도예요. 가장 믿을 사람이 팔이 안으로 굽어야 되는데 자기 가족과 측근이 합세해서 모세에게 대들어요. 아니 그렇게 나오면 지금까지 내가 이 백성을 인도한 게 뭐야? 지금까지 내가 다 에? 하나님의 뜻과는 달리 하나님이 다 같이 해야 되는데 나 혼자 한 교만한 것밖에 안 되는 거고, 참 이렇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반기라고 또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모세를 보면 아무런 화를 안 내요. 그리고 묵묵히 참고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얼마나 큰 칭찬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 모세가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원래 혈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집트의 노동 감독관이 자기 동족을 그렇게 핍박을 할 때 살해까지 했잖아요. 살해까지는 안 할 거예요. 보통 사람은 그냥 하고 하지 그 사람을 죽이기까지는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혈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혈기가 이제 폭발한 게 어디냐면 자기 백성이 호렙산에 내려올 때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맡은 그 계명을 그냥 떨어뜨려갖고 그거를 그냥 깨뜨려 버렸어요. 잘못하면 그것도 하나님한테 진노를 받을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정성껏 친히 만들어준 것을 자기의 화로 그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반석을 두 번이나 탁탁 치고 그랬잖아요. 그게 보면 참 혈기가 좀 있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세가 사십 년간 푹 썩었어요. 광야에서 오랜 훈련으로 혈기 많던 이 모세가 아주 부드러운 온유한 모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조련사가 야생 짐승을 길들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지금도 훈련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에 관심이 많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가졌냐, 사회에서 얼마나 출세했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을 이루었냐, 그건 우리가 중요한 거지 하나님한테는 그렇게 대수롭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관심이 많고 우리 마음이 성숙하고 우리 마음이 천국의 백성의 그런 모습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것은 천국 백성이 평생 갖고 해야 될 천국의 품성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국에는 혈기는 자가 한 명도 없어요. 온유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싸우고 분낸다면 그것은 더 이상 천국이 아니에요. 평화는 쌓기가 어렵지만은 부수는 건 한순간이에요. 십 년 공든탑도 지진 하나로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 한번 소리 지르면 좋을 것 같지만 평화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는 성내지 않고 관용이 넘치고 부드럽고 인내력이 있어요. 그리고 책망을 받아도 침묵하고 또 폭행을 가해도 참고 누가 대들어도 같이 맞붙어 싸우지 않고 또 자기를 과신하거나 아, 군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섬긴 자세를 가지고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한 성품에, 우리 예수님의 삼 대 성품 하면은 사랑, 겸손, 온유가 우리 예수님의 삼 대 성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대라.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라. 또 속옷을 달라 그러면 겉옷을 주라. 그래서 예수님은 욕을 받았지만 대신 욕하지 않아요. 우리 보통 사람들 욕 받으면 같이 욕하고 자동차 타고 가다가 내면 자기 성질 다 나오잖아요. 저쪽 화내면 같이 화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 침뱉음을 받았지만 침뱉지 않았습니다. 또 위협을 받았지만 대신 위협하지 않은 분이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약육강식의 질서가 가득한 세상에서 사랑과 온유, 겸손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땅의 나라 사람들에게 하늘나라 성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아요. 그리고 인자와 사랑이 바다같이 넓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세리장인 삭개오도 품고 또 창기들과 죄인들도 품고 또 오른쪽에 예수님 우편에 죽는 그런 강도도 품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천하를 칼로 무력한 시저는 간 곳이 없지만 온유하심으로 십자가까지 나가신 예수님은 만인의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친 성난 군중도 간 곳이 없지만 또 잔인하게 채찍질한 로마 군병도 간 곳이 없어요. 그러나 온유와 수치와 온유로 수치와 멸시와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이 결국에는 만왕의 왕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온유함으로 십자가 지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까? 성경은 혈기와 분노를 엄하게 경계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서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혈기가 내고 할 말 못할 말 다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이십일 장 이십 절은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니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분냄으로 이루겠습니까? 여러분, 혈기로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잘못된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 혈기로 완성되지 않아요. 세상을 정복하는 것은 칼이 아니라 부드러운 사랑과 온유인 것입니다. 나폴레옹과 히틀러는 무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려고 했지만 그의 종말은 비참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천 년 전 정말로 무기력해 보이고 마냥 연약해 보이신 우리 예수님은 사랑으로 온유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정복했습니다. 온유하신 예수님은 수십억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있어요. 진정한 평화는 온유함에 있고 진정한 승리도 부드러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이 모세의 영성 지도력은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된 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각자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다니엘은 은총을 입은 자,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모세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버지의 온 집에 충성된 자, 그것이 그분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한마디로 말하면 반드시 따라야 되는 칭호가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된 자. 하나님의 온 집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평생 충성했다는 걸 말을 하고 있어요. 충성이라는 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인의 뜻을 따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모세가 무슨 리더십이 있냐, 하나님 시킨 대로 다 했는데 그게 무슨 리더십이냐. 그러나 충성이에요. 하나님 뜻을 늘 앞세우고 하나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는 게 그게 충성이지 뭐가 충성이겠습니까? 지팡이를 들라면 들고 지팡이를 치라면 쳤어요. 또 동으로 가라면 동으로 가고 서로 가라면 서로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후로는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변함없이 일했어요. 심지가 굳은 사람이 바로 모세인 것입니다. 사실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을 가나안으로 이끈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백 명도 쉽지 않아요. 열 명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백만에 되는 그 많은 사람을 그 어려운 일을 한다는 게 이게 충성하지 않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충성이라는 것은 맡겨진 사역에 죽도록 최선을 다하는 게 충성이에요. 영국의 런던 워커 미술관에 콘트라라는 사람이 충성이라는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폼페이 로마 도시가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했어요. 그래서 거의 전멸했어요. 그래서 그때의 모습을 이제 상상해서 그린 게 충성인데, 이 폼페이는 에이디 칠십구 년 팔월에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해서 이천 명의 주민이 사망하고 말았어요.
몇 미터 쌓였니? 이 미터, 삼 미터를 그 콘크리트도 부었다고 생각하면 똑같아요. 시가지를 다 묻어서 폼페이가 역사 속에 사라지고 말았어요. 근데 나중에 이것이 발굴이 됐는데 봤더니 굉장히 쾌락적이고 향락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산 대폭발로 공포에 쪄들고, 어? 그, 그 모습 그대로 죽은 게 그대로 굳어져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용암으로 응고, 응고돼 있는데 창을 든 보초병이에요. 화산재가 내리고, 어? 재가 막 쏟아지고 눈같이 쏟아지는데 다 도망가고 조서같이 다 도망가는데 이 사람은 로마 사람인데 성문을 지키라는 사명을 갖고 조금 더 흐트러짐이 없이 얼굴에 공포도 없이 자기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암이 결국에는 묻어가지고 이것이 뒤덮여 버렸어요. 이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충성된 자를 좋아하십니다. 예, 충성을 눈여겨보셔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서 충성할 때 입버릇처럼 말한 게 착하고 뭐라 그랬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어요. 그래서 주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는 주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그러고, 주어진 사명을 소홀히 한 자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충성은 하나님의 종들이 반드시 갖춰야 될 덕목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 그랬어요? 충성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의 모든 종들이 다 충성돼요. 엘리야도 다니엘도 에스겔도 느헤미야도 보면 다 충성했습니다. 주님의 뜻을 모든 것보다 앞세웠어요. 사도 바울은 얼마나 충성이 많았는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주님께 충성하는데 내 목을 걸었다는 거예요. 차라리 주님의 충성할 때 내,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불충성은 안 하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도 보면 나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전과 같이 이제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거는 보통 충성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없는 말이에요. 고린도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팔 절을 보면 수고도 많이 하고 옥에도 갇히고 매도 맞고 죽을 뻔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그리고 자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얼마나 고생 많이 한지 몰라요. 충성했기 때문이에요.
천국 일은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다 충성이 요구됩니다. 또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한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자를 좋아해요. 내키면 하고 안 내키면 쉬고, 남이 볼 때는 하고 안 쉴 때는 대충 하고, 자기 이익을 따라 이랬다 저랬다는 거 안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익이 되던 이익이 되지 않던 달든지 쓰든지 맡은 일에 최선 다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충성된 종은 주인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세상의 인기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큰 백화점을 가진 회장님이 약혼자, 아들 약혼자를 데리고 백화점을 구경시켜줬어요. 그래서 일 층에서 꼭대기 층까지 다 구경했어요. 그러면서 얘야, 너 둘러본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다 선물로 줄게. 그래서 그렇게 말했더니 쭉 다 둘러보고 며느리 될 약혼녀가 뭐라는지 아세요? 회장님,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당신의 아드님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랬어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아니, 아들 가지면 다 물려받는 거예요. 뭘, 아들이 최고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사모할 이 없나이다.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면 이렇게 밀어를 속삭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충성에는 많은 상급이 예비되어 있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말을 하기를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말씀했습니다. 충성된 부대 백 명이 만 명의 오합지졸보다 난 거예요. 지금도 주님은 누가 나에게 충성을 하고 있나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헌신하는 것이 아니고 손으로만 헌신하는 것이 아니고 발로만 헌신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피 흘리기까지 죽기까지 충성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의 위대한 영성은 자기 백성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리더십의 얘기를 해요. 원칙의 리더십, 섬김의 리더십, 뭐 카리스마 리더십, 리더십의 종류가 많아요. 그러나 가장 위대한 리더십은 사랑의 리더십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라! 그러면 따라올 것이다. 사랑이 최고예요. 현대는 이성보다는 감성에 호소하길 원하고 지식의 리더십보다는 섬김의 리더십이 두드러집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의 리더십이에요. 자기 백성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증기기관차가 엔진에서 석탄을 떼가지고 그 힘으로 가는 것처럼 뜨거운 사랑이 모든 리더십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세를 보면 사랑의 목자예요. 그래서 민수기 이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었던 모세는 이 가나안 사람들을 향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마지막 순간까지 선한 목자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좋아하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신 이를 바라봄이라 말을 하고 있어요. 자기 얼마든지 잘 살고 있고 이 세상 멋지게 살 수 있고 최고로 살 수 있지만은 세상의 부귀나 영화나 이런 것보다도 나라 사랑, 동포 사랑, 그 고난의 길을 택한 자가 바로 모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자기의 목숨을 걸고 중보하지 않습니까? 호렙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내려왔더니 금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길 때 얼마나 참 힘들었겠어요. 진노하신 하나님이 저들을 멸하고 모세 너로 민족을 멸하겠다. 하나님이 엄청 화가 났어요. 근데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면 주의 기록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시옵소서 그 말을 했어요. 참 어떻게 그런 말을 최초로 한 사람이 모세, 바울이 그를 좀 본따서 또 얘기를 했지만 참 대단한 거예요. 생명책에 내 이름이 지워진다는 것은 자기 멸망한다는, 영원히 멸망한다는, 그래도 좋다. 내 민족이 구원받으면 좋겠다. 얼마나 백성에 대한 사랑이 많습니까? 오늘 바이블 칼리지 수료생 스물여섯 분인데 우리 교회가 요구한 훈련을 잘 받았습니다. 여러분 받음으로 주님의 사랑이 더 깊어지고 주님에 대한 충성이 깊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받은 훈련을 중심으로 가족과 직장과 속한 여러분 또 교회를 위해서 지도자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의 영성이 예, 여러분의 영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모세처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 내가 모세처럼 온유한가? 또 하나님의 온 집에 내가 충성하고 있나? 그리고 모세처럼 뜨거운 사랑을 지닌 자인가? 이 모든 리더십과 영성을 여러분 다 배워서 우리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많은 한영교회 성도들이 또 바이블 칼리지를 수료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스물여섯 번 삼 년 동안 주의 말씀을 배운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모세의 영성과 리더십을 통해서 바이블 칼리지 수료생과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 하나님과 깊은 교제, 온유, 충성, 백성을 사랑하는 영성의 리더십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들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흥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